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풍술사 풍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일본에 갔다 왔죠. 근데 제 핸드폰이 일본에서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못 올린 점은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숫자로 그림 그리기란 게임을 해볼 건데요. 게임이라고 보다는 색칠한다는, 일단 시작하죠. 이렇게 첫 번째로 기타를 색칠해 볼게요.
Okay, let's cavalry and triangle formation.
이 광고는 자꾸 뜨네. 나 이 게임 할까요? 일단 이렇게 기타가 있는데 이렇게 확대하면 숫자가 떠요. 1번이라고. 이렇게 터치하면 색칠이 됩니다. 하나 터치하고 이렇게 길게 하면은 계속 색칠이 되고, 잘못해서 딴 걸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파란색이 됩니다. 그런 뭐 가지각색의 뭐 다양한 게 있더라고요. 괴물도 있고 음식도 있고 사람도 있고. 일단은 기타를 2번. 이게 순서대 1번이 끝나면 2번으로 하고 자동대로 2번으로 넘겨지고, 이렇게 딱 하고 딱딱딱 딱 자동으로 2번 넘어가죠. 해야 되는 부분은 저렇게 진한 검정색으로 되기 때문에, 연한 검정색으로 되기 때문에 알기 쉽습니다. 여러분은 기타 잘 치시나요? 전 잘 못 치는데. 이렇게, 이거 기타 줄. 하, 자, 호이, 자. 기타 줄 맞나? 4번 실수. 다시 4번 색칠하기. 이거는 그냥 제 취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림 그리는 거나 이런 걸, 그림은 대충 그리거든요. 잘 그리진 못해요. 우리 반에 그림 잘 그리는 애 많이 있던데. 전 그에 비해 잘 못 그리거든요. 예, 됐다. 다 색칠하면 이렇게 제가 색칠한 부분을 이렇게 보여줘요. 처음부터. 제가 이렇게 색칠하고, 오, 이제야 좀 기타가, 맞아, 이거 전자기타인가?
Okay, I'm letting out all my resources.
근데 이거 광고 자꾸 뜨더라고요.
Giddy up.
할 것,
Hey.
X. 이렇게 다양한 것도 많고, 이제 이 플러스는 현질을 돈을 내야 할 수 있거든요. 저는 못해요. 그럼 이번엔 부엉인가 이거? 부엉이 맞겠죠? 시작합시다. 3번. 실수로. 호이토 쇼소 호로로로.
여러분들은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시나요? 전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도 그림 실력은 보통? 또 저도 제가 잘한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래도 그림은 못 그려도 딴 걸 잘할 수 있잖아요. 다른 사람과 나는 다른 거니까. 내가 이걸 못해도 이건 잘하고, 다른 사람은 이걸 못해도 저건 잘하고. 저도 그림은 못 그려도, 그림은 제가 영어는 못해도 그 체육은 내가 자신 있는 게 뭐지? 아이고, 실수로 저거 다 색칠해본. 그리고 제가 게임은 자신 있거든요. 딱히 이렇게, 아, 여기다. 그리고 이제 눈. 그다음에 이렇게 색칠한 부분은 이 색깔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막 해도 되죠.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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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부엉이가 맞나? 부엉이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 맞네. 이렇게 배가 있는 거 보니까. 다 색칠해보면 알겠죠? 이게 부엉인지 뭔지. 이거 하니까 안경 생각난다. 제가 안경 썼거든요. 아, 맞아요. 일본에서 뭐 다양한 곳에 갔어요. 유니버설 스튜디오, 뭐 오사카성. 오, 됐다. 오, 부엉이가 맞네. 이렇게 색칠하고, 오케이. 이때까진 몰랐거든요. 이렇게 색칠하고 보니까 부엉이. 역시 광고가 안 뜰 수가 없어.
Okay, let's start with cavalry and triangle formation.
광고가 한 판 하면 안 뜰 때도 있지만 자꾸 뜨더라고요, 이게. 와. 다음은 야자수. 이거 색깔이 3개밖에 없네? 그럼 1번은 와, 이제 할 게 많다. 호. 여러분도 이거 한번 해보세요. 꽤 재밌어요. 뭐 좀 현질을 해야 되긴 하지만 뭐 현질 안 해도 색칠할 수 있는 그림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그리기도 편해요. 아, 색칠하기. 그리기보다는 색칠하기가 맞죠? 그리고 순서를 건너뛸 수도 있어요. 3번을 선택하면 3번 못하고.
호잇. 이게 ip사귀. 아, 근데 대담한 이게. 호잇. 근데 이거 정해진 색밖에 안 되나 봐요. 다른 색은 뭐 예를 들어 ip사귀 파란색이 되거나 그럴 순 없나 봐요. 아, 그러면 나만의 색깔, 나만의 야자수를 만드는 건데 되나요? 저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제가 이거 심심할 때 많이 합니다. 재밌어요 이거. 가지각색의 동물들. 그리고 이거 보면서 그림 실력을 그림 실력이 늘어나나? 이러면 늘어날 수도 있겠죠. 이건 할 게 많네. 호이, 호이, 돌리는 귀여운, 아, 초능력 내 친구. 근데 왜 갑자기 둘리가 나왔지? 할 게 없어. 이게 팔 아프기도 하고. 호잇, 호잇. 우와. 와, 이거 너무 많아. 그래도 힘을 내고 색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색칠하고 올게요. 네, 드디어 ip사귀를 다 색칠했습니다. 이제는 그 줄기. 아, 그래도 힘내서 하자. 아, 그리고 제가 왜 크리에이터 꿈을 가지게 됐냐면, 제가 유튜브를 많이 보거든요. 제가 그 동영상을 보면서 재밌는 부분도 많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존경하는 거죠. 아, 나 저렇게 되면 진짜 저렇게 될 수 있을까? 그래, 한번 해보자 해서 꿈만 가졌었지 그때는 아무것도 몰랐거든요. 근데 그 현재는 구구님이 처음으로 유튜브 찍는 방법을 알게 돼서 같이 전 게스트로만 등장했거든요. 근데 구구님이 유튜브 찍는 방법을 알려줘서 아, 이렇게 하는 거, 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리고 편집하는 방법도 알았죠. 지금은 꼬마 유튜버로 활동하고 그래도 제 꿈은 유명한 유튜버.
유명한 유튜버입니다. 인기, 관심, 많은 <laughs> 구독자분들과 소통도 하고, 그리고 그 게임도 같이 하면서 여러분이 추천하는 게임도 하고, 또 가끔씩은 밖에 나가서 찍는 것도 꽤 괜찮을 것 같아요. 포켓몬고에서 많이 밖에 나갔는데. 근데 요즘은 포켓몬고 많이 안 하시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요즘은 인기가 없거든요, 포켓몬고는. 예전에는 그냥 인기 폭발이었는데, 속초. 한국판으로 출시되기 전에 속초가 대박이었죠. 오케이, 했다. 팔 아파. 이렇게 계속 노동. 힘들어. 그럼 하나만 더 색칠하고 마무리할게요. 아, 역시나. 화났어, 쟤. 메롱. 도망치기. 쟤 잡는다. 가자. 왜 없지? 아니, <laughs> 걸려들었어. 쏴라! 이렇게 해서 저 팀이 아웃된다는 이야기. 그럼 마지막으로 모자 안에 토끼 색칠할 게 5개. 모자 안에 있는 토끼를 마술 나오게 하는 거죠. 보통 토끼가 많이 나오던데. 여러분들 토끼 좋아하시나요? 저도 토끼 되게 좋아하는데 귀여워요. 일본 갔을 때 저희 호텔에 토끼가 있었거든요. 귀여운 토끼. 이름은 모르겠지만 일본어로 써져서. 그래도 되게 귀여웠어요. 제가 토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토끼와 관련돼 있어서. 호잇 호잇. 오케이. 벌써 4번까지 왔습니다. 마지막? 이 한 줄만 색칠하면 그림 좋아! 끝! 이건 좀 쉬웠네요. 이렇게 토끼 살을 색칠해주면서 검정색으로 귀, 모자, 그리고 이렇게 또 와. 와, 오케이. 이제 또 광고가 나오겠죠?
Okay, let's start with cavalry and triangle formation.
영어죠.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광고 많이 나오는데 한번 해볼까요, 이거? 안 해. 그렇다면 뭐 다양한 게 있더라고요. 세일러문. 뭐 제가 다양한 걸 색칠했더라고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이렇게 숫자로 색칠하는 그림이 제목이 맞나? 뭐 어쨌든 숫자로 색칠하는 그림이랑 게임을 해봤는데요. 되게 심심할 게 없을 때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쁜, 와 이거 예쁘다. 예쁜 무늬도 많고 뭐 공룡도 있고 돌고래도 있고 현질은 해야 되긴 하지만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